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 이렇게 목요일 모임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며 또한 아버지 저희 사역을 또 월화수 잘 날씨가 추운 가운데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또한 이 시간에도 저희들 가운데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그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 좋은 이야기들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뜻하시는 그런 것들을 잘 깨달아가면서 저희들이 사역 나눔할 수 있고 또 말씀을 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지지난다하고 평소에 방한바지 하는 거 뭐? 방한바지 갖고 가니까 사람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날에 날씨가 제일 추운 날이라고. 그래, 갖다 주니까 뭐, 바로 달라고 그러더라고. 비타민도 들고 갔는데 좋아하더라고, 다들. 비타민 20개에다가 방한바지 20개 잘 전달하고, 그리고 사역은 주님의 덕분으로 사역을 잘 마쳤습니다.
저는 수요일 날 저희 시청에서 사역하는데 저희 팀은 이제 서소문 국가로 가는데 저번 주부터 저랑 같이 간 이제 사장님께서 요즘 날씨가 추우니까 이제 한 사장님은 항상 커피 챙겨 가시고 뜨거운 물을 같이 해서 가져가시고 또 한 사장님은 저번 주부터 이제 컵라면이랑 뜨거운 물을 준비하셔가지고 서소문 고가에 우리 벽 쪽에 처음 만나는 아버님 있잖아요. 그 아버님은 그냥 항상 거기 누워 계셔서 누가 갖다 주는 것만 드시고 아예 그냥 뭐 외출하거나 밖에 나가는 일을 거의 안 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게 신경 쓰였는지 같이 간 사장님께서 이제 저번 주부터 해서 어제까지 그 사발면을 챙겨드리고 이제 해드리니까 아버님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전에는 평소에는 막 저희가 간식을 드려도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이제 떡을 받으시면은 막 뭐라 뭐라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따뜻한 커피도 받으시고 라면도 이제 그렇게 해드리니까 아버님이 이제 정말 환하게 웃으시면서 막 이제 가는데 원래 그냥 가 이러는데 막 손 잡고 고맙다고 막 그렇게 하셔가지고 아 이거 사장님이 이제 라면을 꾸준히 가져와야겠다라는 <laughs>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그 아버님 바로 옆에 계시는 그 앉아서 지내시는 어머님도 원래 항상 계셨는데 저번 주부터 해서 어제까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날씨가 추운 날에 그분은 그나마 이제 이동하셔가지고 좀 따뜻한 데서 몸을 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역사공원에 가서도 너무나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날씨가 추워가지고 원래 저를 항상 기다리는 그 형님이라고 저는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그분이 안 계시고 그 아버님 한 분만 딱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또 이제 얘기하니까 너무 추운데 그래도 그 바로 옆에 구세군에서 식사하고 나서 저희 올 거 아니까 기다렸다고 그래서 그분 잘 만났고, 오늘 그리고 저희 중림동 가서도 이제 저희 남자 사장님이랑 저랑 같이 이제 중림동 갔는데 거기에 항상 그분 아직까지도 제가 이름을 안 물어보고 그런 분이 계신데 저희가 항상 그 박진영이랑 닮았다 그래서 박진영 아버님이라고 맨날 얘기를 해요. 그냥 우리가 그 아버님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그 아버님은 항상 웃으면서 저희 반겨주고 하는데 어제가 그분이 그 작은 좋은 방에서 두 분이 이제 지내시는 분인데 그렇게 막 저희랑 뭐지 말을 잘 못하시는 분인데 저희랑 같이 이제 기도할 때도 너무나 이렇게 은혜 받으시면서 기도 받아주시고 그렇게 저희가 잘 챙겨드리고 매주 챙겨드리는 분인데 그분하고 잘 이제 기도하고 헤어지고 나서 저희는 이제 사역이 끝나면 이제 그 서부역 이쪽으로 가서 롯데마트를 넘어서 서울역으로 가서 이제 마무리를 하잖아요. 항상 2주 연속으로 롯데마트 가는 길에 그 같이 사는 아버님을 롯데마트에서 나오는 걸 저희가 이제 2주 연속으로 마주쳤어요. 그러니까 마주치니까 또 그 아버님한테 항상 또 인사하면서 아, 오늘도 간식 잘 났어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어제는 그냥 알겠어 하고 지나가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매주 그렇게 자기 없어도 그 박진영 아버님한테 너무 잘 챙겨줘서 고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멈춰가지고 그 아버님하고도 많은 대화하고 또 간식 안, 그 이미 집에 갖다 놨어도 만났는데 그냥 이제 그냥 평소 같으면은 아, 아버님 간식 났어요 하고 이런데 그래서 어제는 그 얘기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헤어지기 전에 아버님 기도 여기서 그냥 짧게 해드리고 갈게요. 그래서 아버님도 기도 받으시고 항상 같이 사는 분만 받았었는데 그 분이 받으셔가지고 너무나 어제는 기분 좋게 사역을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번 주 월요일 날 처음으로 창신동 조분방을 갔는데, 창신동 조분방을 이렇게 말로만 들어봤지, 이제 다른 조분방들은 많이 가봤는데, 창신동은 이제 이번 주 월요일이 이제 직접 가보는 거는 처음 이제 가보는 데라서 조금 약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조분방 사역을 갔어요. 그래서 이제 사역을 하면서 그래도 조금만이니까 좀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만나기는 했는데 좀 많이 외출하고 일하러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가는 시간대에 많이 만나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그곳에서도 이제 만남이 이루어지고 했으니까 또 다음 주에도 가서도 또 더 이제 다가가서 얘기도 하고 기도도 해드리면서 사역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요번 1월, 거의 1월 한 달 내내 그 서소문 역사공원에는 거의 한 분, 두 분 정도밖에 만날 수가 없어요. 추워가지고 그런 건지 춥기도 하고 또 눈도 오기도 했고 막 그러니까 그곳에 이제 있을 만한 장소가 딱히 없어서 이렇게 많이 못 만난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그분들이 나름대로 다 이제 추위를 피해서 그 눈을 피해서 가셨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서소문 국가 가기 전에 한 아버님을 이제 2주 전, 지난주부터 만났는데 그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구세군에서는 좀 많이 식사를 하러 오신다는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그 서소문 역사공원에서 만나는 분들이 다 그쪽에서 식사를 하고 계신다는 거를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조금 안심이 되고, 그래서 그냥 그분들이 어디에 계시든지 추운 날씨 속에서 그냥 추위 떨지 않고 또 따뜻하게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제 화요일에 계셨던 그 아니, 한 분은 할머니시고 이제 한 분은 이제 어머니신데 어느 날부터 이제 인터넷에서 모습이 보이지 않아갖고 이제 어디 가셨는지 저희가 알지는 않지만 추운 날에도 점점 급격히 갑자기 추워졌는지 분들이 보이지 않으셔가지고 더군다나 이제 남자분들도 아니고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하신데 이제 주님께서 그분들을 이제 감지 않으셔가지고 하고 안전한 곳에서 지내셨으면 좋겠고 이제 기회가 된다면 다시 뵀으면 좋겠고 건강해지고 합니다.
수요일에 저희가 이제 소환동 끝나고 이제 서울역 쪽으로 오다 보면은 이제 한센터 이제 버스 정류장 올라가는 그 길목에 항상 한 남자분이 이제 거기서 계속 이제 신문 보고 계시는데 수요일날 이제 저희가 그분을 이제 좀 뵈서 그런지 가면 어제 이제 가니까 간식 인사하고 간식을 드리니까 왜 드실 거죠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기도 받으셨어요?
어, 이거 받으면
처음이다, 처음이다.
제가 이제 그분하고 깊게 대화는 못 해봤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해외 나가서 이제 그분을 또 뵙고 하면은 어떤 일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를 기다리시는 건지 아니면 거기서 늘 서가지고 이제 계속 신문을 보시는 건지 다음 주 사역에는 이제 그분도 좀 더 알아가려고.
저는 요번에 이렇게 느낀 게, 솔직히 우리 프레이포유 사역하면서 동역자분들이 이렇게 한 분, 두 분 오실 때마다 항상 거리분들을 보면은 무섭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또 그러니까 냄새가 많이 난다. 그래서 가까이 가기가 조금 그렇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희 사역자들도 특히 여름이나 이럴 때는 이제 거리분들한테 다가가기가 특히 냄새 너무 많이 나면은 저희들도 다가가기가 힘들어요. 숨도 이렇게 쉬기가 힘들 정도니까. 그리고 특히 뭐 그런 분들을 안는다는 거는 더 솔직히 힘든 것 같아요. 특히 동역자분들도 처음 오셨는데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이렇게 앉는다는 건데, 요번에 화요일날 합동사역하면서 그 목사님 사모님께서 서슴없이 거리분들만 막 옷이 너무 지저분하고 막 이렇게 아무리 겨울이라도 냄새도 나고 그럴 텐데 서슴없이 가가지고 안아드릴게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 안고,
그래? 대단하네.
예, 처음 그것도 이 거리 사역을 처음 나오셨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뭔가 한편으로 조금 걱정도 됐어요. 왜 그러냐면은 처음 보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막 가가지고 이렇게 안고 친하지도 않고, 우리는 거제 한 웬만큼 친해지면은 그때 가가지고 아, 아버님 하면서 막 이렇게 안고 그러는데 처음 보자마자 이렇게 하니까 조금 걱정도 됐는데, 그래도 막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막 안으시고 그러니까 한편으로 너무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아, 예수님이 만약에 이렇게 이런 분들을 만났다 그러면은 이렇게 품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아름답게 보였다 이렇게 해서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것도 뭐 일반 어르신들이 아니라 거리분들만 그렇게 막 가가지고 이렇게 안고 안아주시고, 그러니까 아버님도 창피한지 앉지 말라고 왜 앉냐고 막 이런 말씀 하시면서도 그렇게 크게 뭐라고 하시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튼간 그거 보면서 요번 주는 그래서 아 진짜 이런 분들도 계시구나. 솔직히 저희 이렇게 그 동역자분들 보면은 아예 그냥 뭐 손도 안 대시고 또 가까이 잘 가지지도 않고 사역을 하러 나오셨지만 그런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근데 서슴없이 그렇게 여성인데도, 남자도 아니고 여성인데도 서슴없이 그렇게 하시는 거 보고 와 진짜 대단하다. 좀 뭔가 뭐 저도 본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요번에 이렇게 화요일날 합동사역하면서 진짜 뭔가 진짜 마치 이렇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품어주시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화요일날은 진짜 감동적이고 아름답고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작년 말부터 저희가 월요일 사역지를 조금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이제는 조금은 창신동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들어가 보라는 좀 뜻이 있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사실 보면은 저희가 서울 시내에 있는 좋은 방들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유독 창신동만 저희가 손을 놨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여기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사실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을 만나기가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가 들어가는 좋은 방들보다 분위기는 확실히 달라요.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거기에서는 그냥 왠지 제가 느낀 느낌입니다만, 수급을 받으면 왠지 거기서도 조금은 남들에게 조금은 이렇게 자기를 내세우지 못하는, 그러니까 조금 더 자기는 힘든 사람이다라고 주변 분들이 인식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래도 본인들이 뭔가 자기가 조금 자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고 힘든 상황에서도 뭔가 본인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조금은 확실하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창신동은 좀 많이 만나든 안 만나든 조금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그리고 사실은 종로나 영등포나 저희가 굉장히 기간이 오래됐잖아요. 5년, 6년 다들 이렇게 됐는데, 사실 창신동은 이제 2주 들어간 거예요. 저희가 2주 들어갔는데 거기서 뭐를 갖다가 결과물을 보려고 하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는 조금 말도 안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창신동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 좋은 방이 언제 없어질지는 모르겠어요. 언제 없어질지는 모르겠고 우리 사역이 거기 언제까지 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꾸준히 좀 들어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긴 하더라고요. 이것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월요일은 이 창신동 쪽에서 개인적으로 좀 집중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올 1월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면서 사실은 수요일 저는 어제 계속 거리에 있어 봤어요. 거리 오가시는 분들 좀 만나서 그분들의 집도 좀 알기 위해서도 하고 다리도 좀 불편하기도 했고, 그래서 2시간 조금 채 안 되게 밖에 있었는데 계속 몸이 떨려오더라고요, 나중에. 그래서 거리분들이 정말 겨울 나기가 참 녹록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분들이 사실은 순화문화공원도 그러고 이제는 그분들이 계실 만한 곳이 점점 사라진다는 거에 되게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사장님이 올려주신 사진을 보고 아, 여기도 사람들이 있을 만한 곳이 못 되겠구나. 그래서 순화문화공원도 여름이 되면 사람이 조금 올 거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전혀 그렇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보면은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을 보면은 그럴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서울역이 가깝다 보니 거기 계신 분들이 예전에도 순화공원을 오셔서 많이 추웠거든요. 그러다 보니 텐트들도 늘어나고 이제 본인들의 편의를 위해서 텐트를 친 거겠지만 그 주변에 계신 분들한테는 그게 어떻게 보면 조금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조금은 혐오감을 줄 수도 있고, 또 거기 계신 분들이 그냥 이렇게 조용히 생활을 하시면 괜찮은데 계속 술 드시고 또 큰 소리 나고 싸우고 이런 것들이 보여지다 보니 그래서 조금은 이게 우리가 또 내쫓는다고 그분들한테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화살을 돌릴 게 아니라 거리꾼들도 조금은 본인들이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어떠한 그 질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지켜주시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나름대로 했었던 이번이었던 것 같아요.